2019 나도 핵인싸.
당신이 사야 하는 스니커즈는
해피가 되고 싶다면 꼭 사야 하는 스니커즈 쇼핑 가이드.
콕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과거에는 수트를 입고 어떻게 스니커즈를 신어? 라는 것 자체가 question mark였다면은 지금은 그런 question mark가 느낌표로 바뀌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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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보다 더 귀한 아이.
수트에도 스니커 신을 수 있지.
일반 매장에서는 이 아이는 구할 수가 없어요.
나이키와 Fear of God 콜라보레이션한
와, 이거 신으면 기본 한 4cm 커지거든요.
맞아요. 음, 강남의 실내화 수준으로
세계 최고의 수집형 농구화 많이들 기억하실 거예요. 에어가 써있죠.
많이 알고 있는 에어포스의 그런 또 절개 부분이 좀 다르게 해가지고
감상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
어, 예.
혼자 스스로.
아, 보면서도 이게 예쁜 것 같아요.
설명을 발이 그렇게 편하지 않던데요. 뒤를 누가 와서 자꾸 밟더라고요.
딱 정 사이즈가 아닌 상태라면 아파요.
음, 냄새는 어떡할 것이냐.
음, 다리가 얇아 보여요.
아, 발이 크, 크니까 아이돌들이 신는 이유도 있다고.
예, 예, 발이 크기 때문에 음,
음.
이 키가 커지거든.
와, 나이키에선 이런 걸 계속 만드는데, 어?
음,
음,
아식스도 이런 걸 만드네?
음,
어? yeezy는 역시 아디다스지. 이런 식의 이미지들이 계속 그 브랜드의 제품을 사게끔 소구하게끔 만드는 그런 욕망의 씨앗을 계속 심어놓는 거예요.
음, 음. 이것들이 욕망의 씨앗이군요.
네, 욕망의 씨앗으로
그렇죠.
아, 얘기하면 할수록 뭘 사야 될지 잘 모르겠다.
음,
다 사시면 돼요.
이 정답.
정답입니다.
어, 비싼 것도 사고 싼 것도 사고 어.
그럼요.
저희 쇼가 소비트렌드SHOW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아니에요.
소비 조장.
조장이라니요.
아니요. 소비, 어, 소비, 현명한 소비를 위한 트렌드 정보 전달자 역할을 저희가 해주는 겁니다.
독려, cheer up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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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하시죠, 그렇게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